What doesn't kill you gives you aura.
자, 오늘은 마피아 토일렛의 행적과 전투력을 집중 분석해보겠다. 마피아 토일렛은 스키비디 토일렛 이십팔 편에서 처음 등장하였다. 여러 대형 toilet 및 glitch toilet과 함께 작전을 짜고 있었으나 카메라 벌레 한 마리가 자신들을 건음하는 것을 보고 열받아서 쥐내 죽일 듯이 쳐다본다. 하지만 그때 재수없게도 타이탄 스피커맨이 그 현장에 나타나 방울토마토를 쏘려는데 그 현장을 뚫고 혼자 용감하게 jetpack으로 돌진한다. 하지만 돌아온 건 매정한 싸다구였고 전기파리채에 쳐맞은 날파리마냥 맥없이 추락한다. 그렇게 모두가 죽은 줄만 알았던 마피아 토일렛이었다. 그는 육십칠 편 파트 일에서 업그레이드를 받은 채 다시 나타나게 되고 텔레포트와 동시 산성포를 뿌리며 간지나는 재등장을 보여준다. 하지만 곧 그의 앞에 최악의 상대인 타이탄 듀로가 등장하게 되고 마침 그때 전기톱 토일렛이 나와 타카랑 전투하게 되자 그 틈을 이용해 타카에게 기습을 준비하러 몰래 뒤로 돌아간다. 그리고 기습에 성공하여 타카의 어깨 카메라를 파손시키는데 성공하지만 하필이면 또 싸다구를 쳐맞는다. 그 후 타카에게 산성포를 겨냥하지만 타이탄 스피커맨의 cannon이 날라오고 이로 인해 통에 담겨져 있던 산성물질이 터지면서 면상에 영구적인 화상을 입는다. 그 후 개빡쳐서 타수한테 달려드는데 또 또 인쪽 싸다구를 쳐맞는다. 그 후 추락하여 폭발해버리며 사망하게 된 줄 알았는데 칠십칠 편 파트 사에서 아스트로 업그레이드를 받은 토이렛 부대와 함께 재등장하며 다시 한번 죽음을 극복한 모습을 보여준다. 아스트로 레이저 포드와 팔다리가 달린 모습, 즉 mutant 업그를 받은 것을 볼 수 있으며 말살자를 상대로 꽤나 민첩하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다. 그 후 수송기가 오기 전 전장에서 미리 이탈한 것을 볼 수 있으며 짧은 등장과 퇴장을 보여준다.
What doesn't kill you gives you aura.
그리고 칠십구 편 파트 일에서 희대의 명언과 함께 족간진하게 등장한다. 여기서 그가 가지고 있는 산성포의 위력을 보여주는데 무려 요격기 아스트로가 한방에 해골이 된 것을 보여준다. 이 새끼 요격기 주제에 지가 요격당하고 자빠졌다. 어쨌든 그 후에 카메라맨 기지에 쳐들어온 외공작과 말살자 아스트로와 대치하는데 파멸의 감시자가 나오자 바로 상대가 안 될 걸 깨닫고 전투를 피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후 카메라맨들이 아주 그냥 탈탈 털린 후에 다시 등장하여 싸운다. 자, 여기서 마피아의 전투력을 측정해볼 수 있는데 말살자를 혼자 잡은 것이 아닌 서른장 레이저 포드를 장비한 대형 toilet과 함께 잡은 걸 볼 수 있다. 즉 마피아의 포지션은 서포터에 가깝다고 할 수 있다. 타이탄에 따지면 타스와 가까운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마피아가 기생코어 다리를 뜯는 것을 보고 힘캐라고 착각하고 있는데 마피아는 적들을 교란시키는 거에 특화되어 있지 절대 힘캐가 아니다. 기생코어를 뜯는 것도 파가미 코어와 같이 마비되어 본래 힘이 나고 있지 않는 상황이었고 무엇보다 파워가 딸리니까 레이저로 일부 파괴해서 뜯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리고 큰 단점이 있는데 마피아는 처형자 스피커맨과 달리 준내 센 한방딜이 없다. 같은 세미 타이탄의 칭호를 받았지만 체급도 마피아가 처형자보다 작고 맷집도 딸린다. 타이탄에 비유하자면 타카와 타스 느낌이라고 볼 수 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마피아가 절대 약한 것은 아니다. 이 장면을 보면 마피아가 외공작의 눈깔 레이저로 찢어짐과 동시에 클로 싸다구를 쳐맞는데 몇 초 후 다시 정신 차리고 일어서는 모습을 보여줬다. 즉 처형자보다는 약해도 마피아는 강한 편에 속한다 볼 수 있다. 그리고 그 후 바로 그 장면이 나오는데 또 또 또 또 인쪽 싸다구를 쳐맞는다. 진짜 개불쌍하다. 여튼 이 이후 마이클의 희생으로 어찌저찌 도망치기는 하는데 아마 생존했을 것 같으니 죽음 극복 삼 회째로 쳐주자. 자, 이제 정리해보면 이상이다. 마지막으로 티엠아이를 알아보자. 해외에서 죽음을 두 번 극복하면 아우라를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있다. 즉 죽음을 두 번 이상 극복한 마피아의 대사와 매우 어울린다고 볼 수 있다. 티엠아이는 이거 하나 밖에 못 건졌다. 아, 그리고 마피아가 이에 방독면을 쓰고 나왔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예전처럼 산성이 터졌을 때 얼굴에 튈 경우 면상 보호를 위해 착용한 것으로 보면 된다. 그리고 종합적인 마피아의 평점을 작성해보겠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이다. 재미있게 봐줬으면 해서 끼나 공들여서 만들었다. 모두들 좋은 하루 가보려라.